오늘은 CU 끼리 택배로 그 양도를 받은 미공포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덤으로 주신 것 같거든요. 이거 AAF 공식 포카인데 헐, 어머, 저 이거 없는 건데 이걸 3장이나 보내주셨는데요. 이렇게 AAF 이게 아마 1기일 거예요. 네, AAF 1기 공식 포카를 이렇게 또 보내주셨고 대박. 그리고 포장을 엄청 예쁘게 해주셨어요. 대박. 그리고 바로 헐, 대박. 너무 예쁜데? 제가 이렇게 탑로더로 포장된 걸 좋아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와, 대박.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뻐. 이렇게 이제 이 양도 받은 거를 이제는 여기 collectbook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렇게 top loader에 보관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그대로 보관을 하는데 이제 여기에 많이 이렇게 놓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바인더에 그냥 넣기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카 두 장도 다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또 간단한 택배깡은 끝이 났고 정말 이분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빠이빠이. 오늘도 이렇게 준등기 3개가 와서 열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우체국을 가야 해서 오늘도 좀 빨리 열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사나 포카 2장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 드림 파트 2 포카 이거 이렇게 2장 일괄로 구매를 했고, 맨 마지막 준등기 이렇게 포토북 포카가 왔어요. 너무 예쁘죠? 아이고. 포토북 포카 민혁이가 왔고요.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매물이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오늘의 준등기깡은 끝입니다. 빠이빠이 안녕. 짠! 오늘도 이렇게 뜯을 것들을 조금 갖고 왔어요. 일단 이 큰 박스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뭐지? 오기 키트를 제가 또 양도를 받았어요. 카드 빼고 양도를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 메시지 카드래. 그 뭐지? 회원? 그 뭐지? 뭐라 그래? 오기 아로하 카드인가? 그걸 빼고 양도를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양도를 받았고, 제가 그냥 양도 받은 이유가 그냥 포카가 너무 예뻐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번에 좀 실생활에서 쓸 것들 있잖아요. 약간 이런 보틀 같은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하나는 소장용, 하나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용도로 구매를 하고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다 뜯고 왔는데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방향제 냄새가 납니다. 이거를 뜯어볼게요. 여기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셔가지고 테이프를 한번 더 뜯고, 이렇게 저는 미개봉으로 양도를 받았고요. 포토북, 그냥 똑같이 포스터랑 방향제. 제가 이거 그 전 영상에서 제가 이거 향을 제대로 설명을 안 드렸더라고요. 이 향은 마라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마라탕집 가면 그 빙하롱? 그 복숭아 티가 있거든요. 맞나? 약간 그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꽃향기? 달달한 냄새가 나요. 구성은 똑같으니까 제가 포카만 그냥 뜯을게요. 제가 사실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이거 포카를 양도를 받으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전 멤버를 양도를 받고 싶은데 전 멤버 양도를 받을 돈이면 차라리 이 키트 하나 받을 돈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키트 하나를 다시 받아버렸고, 이렇게 명준이, 진우, 은우, 비니, 진짜 언제 봐도 레전드인 민혁이랑 사나 이렇게 해놨고, 그리고 폴라로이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하자에 민감하지 않아서 그냥 하자는 안 볼게요. 이렇게 키트에 있는 거 양도를 받았고, 제가 그리고 너무 귀여워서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제가 이 키트에 제가 이렇게 이 투명 포카 프레임을 끼웠거든요. 이거 그 전에 준등기깡에서 했던 거고, 이렇게 끼웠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영상에서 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제는 준등기깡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블루프레임에서 그 뭐지? 배송을 잘못하셨다고 했던 그 게이트웨이 포카고요. 이런 식으로 잘못 받았던 포카를 다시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덤을 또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이런 포카랑 이런 공방 포카, 그리고 비틀즈 민혁이, 어머 너무 귀여워. 민혁이가 비틀즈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비틀즈 대신 민혁이가 이렇게 비틀즈가 되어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포카, 제가 포카가 어떤 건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지금 제가 사실 양도받은 포카가 다 어떤 포카인지 기억이 안 나요. 아, 어머, 이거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드림파트 1 헤드셋 민혁이를 구했고, 이제는 드림파트 1에서는 이거 파란색 버전 그 투명 포카만 구하면 되는데 그 포카가 너무 안 보여요, 매물이. 아, 그래가지고 그거 좀 구하는데 살짝 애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무엇일까요? 이것도 민혁이로 이렇게 스크랩을 해주셨네요. 이거 네가 부러워? 그때 앨범인 것 같은데 제가 이때 앨범이 없거든요. 진짜 이때 앨범 가지고 계신 분이 너무 부러워요. 어떡해, 무엇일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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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단은 덤을 또 넣어주셔가지고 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민혁이 인스랑 돔, 어머! 이렇게 귀여운 도무송, 그리고 이런 귀여운 포카랑, 어머, 이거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것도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중으로 포장을 해주셨네요. 어머, 이거 뭐지? 어머, 여기에 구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도 민혁이가 최애라 열심히 포장도 하고 덤도 드렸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어머, 이렇게 편지도 써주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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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같은 라프네요. 이 포카도 메모리 없어가지고 살짝 좀 애먹었어요. 어떻게 이거 좀 쓰고 싶은데 너무 예쁘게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보관을 해볼게요. 들어가나? 지금 제가 살짝 이 바인더가 터질 것 같거든요. 지금 이 밴드가 있어서 다행이지 밴드 없었으면 진짜 이렇게 그냥 헬랭 하고 터졌을 거예요. 이제는 이 포카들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걸 넣어보고 이렇게 넣어봤고, 이게 어느 때 포카지? 이게 어느 때 포카일까요? 이게 아마 이때일 거예요. 이렇게 드림파트 2 드보를 했고요. 다행히 바인더가 커가지고 지금 살짝 남긴 한데 그래도 잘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 얘는 그냥 여기 슬리브 주신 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웨이 또 드래곤볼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돼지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돼지랑 잘 어울리는 게이트웨이 완성. 이렇게 드래곤볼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엄청 빵빵해요. 빵빵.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준등기깡과 택배깡은 끝입니다. 그럼 빠이빠이, 안녕. 제가 지금 목감기에 걸렸는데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사실 이게 지금 말하는 게 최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을 제대로 많이 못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준등기 두 개가 와서 두 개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목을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원앤올리 메시지 카드 양도 받은 거거든요. <laughs> 우와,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작네요. 이렇게 라키 메시지 카드고 지금 목소리가 잘 담기나? 우리에서 시작해 우리로 나아가요. 이거 너무 감동적인 말인데? 너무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너무 귀여운 이런 메시지 카드였고, 이거는 이젠 옛날 애들 포카 양도 받은 엄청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다행히 쉽게 양도를 받았고 싼 가격에 양도를 받았습니다. 분께 이젠 드래곤볼을 이제 다 양도를 받았고, 이거 투명 포카는 하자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이거 값은 안 받고 이거 3장 값만 받고 양도를 받았어요. 제가 원래 이 포카가 있었는데 제가 이걸 왜 또 양도를 받았냐면, 양도를 처음에 이 포카 구한다고 했었을 때 구김이나 찢김 자국만 없으면 된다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접힘 자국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새롭게 그냥 양도를 받았고 이런 식으로 양도를 받았어요. 이렇게 아텀 스토리, 스프링업, 그리고 서머 바이브, 그리고 이제는 좀 구하기 힘들었다던 드림 파트 1 투명 포카까지 구했고, 제가 슬리브를 다 썼어요. 팝콘게임즈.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11월 2일 날에 이제 재고 풀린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하드로 구매해보고 싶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서버가 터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 소프트 구하는데도 살짝 애먹었어요. 원래 공구 타도 됐었는데 공구를 하면 필미가를 붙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했고요. 지금 말하기가 살짝 좀 힘들어가지고 그냥 슬리브 없이 포카만 끼고 있다가 나중에 슬리브 오면 그때 이젠 끼울게요. 제가 다시 바인더를 2단으로 바꿨고요. 일단 이거 무인양품이 살짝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데뷔 때부터 현재 트볼까지 4장 남았어요. Rise Up 2장이랑 그리고 One and Only 2장 이렇게 해서 4장 남았거든요. 이거는 언제쯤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매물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안 나오시네. 메시지 카드가 안 나오죠. 이거는 제가 나중에 그냥 고이고이 모셔둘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오늘 준등기깡은 끝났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안녕. 오늘은 이렇게 팝콘 게임즈에서 이렇게 슬리브가 왔어요. 아니 이게 제가 11월 전달부터 계속 슬리브가 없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딱 슬리브 사야지 마음 먹은 날에 이게 재고가 풀린다는 거예요. 그 하드 버전 재고가 풀린다 그래서 하드 버전 사야지 해서 딱 2시에 딱 들어갔거든요. 2시에 들어갔는데 그 서버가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 진짜 슬리브 사려고 대기까지 탔거든요. 근데 제가 딱 하드 이제 장바구니에 담고 결제하려는 순간 매진이라는 거예요. 구매를 못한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쓰던 소프트였나? 그거밖에 못 샀어요. 아니 원래 그 사실 공구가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풀비가를 너무 붙이는 거예요. 그 400원이고 500원을 붙이는데 좀 구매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대기 타도 그냥 구매하자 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슬리브가 하나에 1,000원인데 배송비가 2,500원이면 살짝 배송비가 아깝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슬리브를 5개 다 구매를 했어요. 네, 5개 다 구매를 해버렸고 이렇게 56 곱하기 87mm로 이렇게 소프트로 5개를 구매를 했고, 사실 이렇게 팝콘 게임즈가 항상 이렇게 재고 풀릴 때마다 이렇게 대기 타고 구매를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왕 포토카드는 늘고 그리고 또 그냥 하는 겸 그냥 좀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반팩으로 타워레코드 민혁이 포카 구매를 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영상은 제가 못 찍었는데 너무 궁금해 뜯어봤어요. 제가 원래 계속 눈독 들이고 있었는데 이게 계속 시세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세가 10,000원 정도 적당하길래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이 One and Only 양도 받은 게 와서 뜯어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 민혁이 포카 드보를 했었는데 제가 양도를 보냈었어요. 그래가지고 민혁이 포카를 구하고 있는 중인데 이거 One and Only랑 Rise Up 두 장만 있으면 드볼이라서 One and Only 양도를 받았는데 그 사이에 시세가 너무 높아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 거금을 들여서 양도를 받았습니다. 여기에 민혁이 왔어요 라고 적어주셨고 그걸 바로 뜯어볼게요. 일단 덤으로 민혁이 예판 폴라랑 그리고 포토카드가 왔는데 완전 어렸을 때 귀요미들을 보내주셨어요. 대박. 완전 귀여운데?
이렇게 포토카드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헐, 이거 살려고 그랬었는데 이거 보내주셨어요. 이거 뭐지? 핑퐁님인가? 퐁퐁님인가? 그 분이 만드신 차키 이거 투명 포카거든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헐, 대박. 아, 이거 너무 귀여워. 그리고 원앤올리. 아, 어떡해. 저는 일괄로 판매를 하시길래 일괄로 양도를 받았고요. 헐, 어? 헐. 헐, 대박. 일단은 원앤올리 이거 포카 양도 받은 거거든요. 이거 제가 이거 하자도 없다고 하셔가지고 양도를 받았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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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가 그 전에 있던 원앤올리 포카보다 더 상태가 좋아요. 이렇게 두 장이랑 민혁이 메시지 카드, 민혁이 메시지 카드 보내주셨고, 그리고 블루프레임 민혁이, 그리고 이거 셔츠 민혁이, 대박. 그리고 <laughs> 이거 미공포까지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거 미공포 지금 이거 3장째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보내주셨으니까 간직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오늘은 원앤올리랑 이렇게 양도를 받았어요. 그러면 빠이빠이, 안녕.